오늘의 주제는 우리는 누구에게 출산을 배워야하나 이 주제를 잡아봤는데요. 앞으로의 세상은 우리가 배운 공부의 어떤 방법론이나 기술 또는 학력 그런 것을 가지고 자기나 자기의 어떤 조직만이 옳다고 살면 나중에 허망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내재적인 요소를 잘 갖추고 살아가야 합니다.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살 수 있고 새는 하늘을 날아야 자유하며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면서 만나는 사람들과 소통하며 공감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것이 없이 미래를 살아간다면 인간적으로 매우 힘이 들 것입니다. 세상은 독불장군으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인간과 기계도 공존하며 살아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소통 능력, 공감 능력은 곧 미래를 살아가야 하는 우리 아이들의 생존 능력이 될 것입니다. 오래전 대가족을 이루고 살았던 문화에서는 할머니, 엄마, 그리고 이모, 고모 등 가족들의 출산 이야기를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면서 우리는 자랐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출산에 대해서 간접 경험을 하면서 나도 결혼을 하면 어릴 때 봐왔던 어른들의 모습처럼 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예전에는 경험자들을 찾아가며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출산의 방식과 장소가 일원화되면서 우리는 과다한 약물 사용과 외과적 처치를 최소화시키는 방법을 아는 경험자들이 주위에 없기 때문에 의존적 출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출산 교육의 방향은 자연주의 출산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출산에 대한 각도를 바꾸자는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고 뭘 어떻게 했더니 임신과 출산에 이런 효과가 있더라. 이런 것은 쫓아다닌다고 만족스러운 출산의 결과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남의 출산과 비교하지 말고 나의 출산 스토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한 인간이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경험을 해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출산에 대해서 아기가 어떻게 태어나는 과정들을 거치는지 기초 지식을 쌓다 보면 출산에 대한 두려움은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임신과 출산에 대해 자기 수준을 알게 됩니다. 정보력이 부족한지, 체력적인 면이 부족한지, 마음의 힘이 부족한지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발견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태교이자 출산 준비입니다. 준비된 만큼 출산의 방법은 자연스럽게 결정되어질 것이고 출산도 후회 없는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출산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의 출산이 우리들의 미래를 이끌 리더들의 탄생이길 축복합니다.